허리 무릎 아플 땐 어울림 병원이죠. 아, 신이라고 어울림 병원? 네, 척추관절 어울림 병원.
근데 이거 어차피 막 이렇게 벗겨야 되는데 못.
맛있다, 진짜 맛있다. 밥도 먹어봐요.
음, 튀겼다.
밥도 엄청 맛있어.
원래 오늘 피, 이 헬스장 이용권만.
음.
이용권도 끝나서.
아이고, 아이고, 조심. 여기 뭐 이것저것 많이 파는 것 같아요. 재밌는 곳인 것.
응, 펄
대박. 아직 안 써봤어요. 전에 거 있, 있어가지고.
누렁이를 하얗게 해주는 거.
응. 오, 열심히 써야겠네. <laughs>
제 버티브가 여기 갔잖아요.
어디요? 그렇네. 벤앤제리스. 너무 좋다, 이런 거. 응? 트러플 감자칩이다.
오호. 근데 여기가, 아, 여기 더 라운지구나. 솔드아웃이었는데.
무슨 찌개?
케이크니까 얘를 먹어봐야 돼. 짠해요, 짠. 짠. 괜찮은 것 같아요.
오빠랑 스페인 가, 가봤어요?
스페인 안 가봤어요. 스페인도 가보고 싶어.
저도.
내년에 여행 오빠가 어디 가, 어디 가고 싶냐고 했는데. 아니, 저번에 구독자가 엄청 많이 는 거예요, 갑자기.
보는 거 바꿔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가씨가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냐고. <laughs> 이렇게 늘 리가 없는데 왜 이렇게 된 거냐.
아니,
근데
걔가 잘 보고 있다고 전해주고.
어,
무거워. 무거운 게 없는데.
끝맛이 안 떫어요?
네.
엄청 떫은데?
어?
아우! 이 혀의 그 떫음, 떫음.
넓어?
응.
그, 뭐가 넓어?
했잖아. 난 와인 공부해야 되나 봐. <laughs> 나 입맛이 예민한 것 같아. 그냥 근데 오빠 저녁 이제 먹을 일본 가서도 못 갔던 <laughs> 분위기야.
아니, 둘이 일본 가면 이런 데 안 가요?
안 갔죠. 술도 안 마시는데. 일본 갔을 때도 술 아예 안 마셨잖아. 그냥 밥 먹으러 가서 맥주 한 잔씩 먹고.
무슨 재미로? 뭐 먹을 거야?
뭐가 뭐지? 나눠 먹어요. 다 주려고? 어? <laughs> 바닥이랑 나눠 먹어.
음, 맛있어.
음, 맛있다.
너무 맛있다. 음.
아니, 뭐 찍냐고요.
먹는 거. 이거. 사람이 많이 오니까. 닭껍질 미쳤어요.
맛있어요. 아니, 언니가 실물이 이렇게 빵떡이 아닌데 여기서는 너무 빵떡으로 나온다니까.
근데 사실 이렇게 아래서 들어 찍으면은 좀 이쁘게 나오기 어려운 것 같아요.
근데
왜? 못 쓸 것 같아.
예뻐.
지금도 빨간 것 같아요.
찍지 마요.
그 맞는 것 같아요, 언니. 근데 욕하고 싶었네. 제가 왜 나와요? 저 여기 있는데 왜 나와요?
근데 술찌긴 술찌인데 술을 못 먹진 않는다 그랬어.
연기가 펄펄.
약간 실시간으로 불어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얼굴에. 점점.
아홉 시간 먹는. 아홉 시간 먹는. 괜찮아.
잘 드시죠?
아, 진짜 맛있어요.
장거리요? 아, 장거리, 장거리를 해가지고.
아니, 보기 좋아요. 보기 좋아, 보기 좋아.
진짜 너무 맛있어. 남기고 가면 후회하시고요.
까꿍. 내일 짜장면 먹을 수 있는 또 그런 부산맛도 있어.
맞아요.